시청 전 안내. 이 이야기는 천구백팔십육 년 인류 역사상 최악의 원전 사고와 그 현장을 청소하기 위해 투입된 육십만 명의 사람들을 다룹니다. 소련 정부는 그들을 리퀴데이터, 즉 청산인이라 불렀고 방사능 오염 지역으로 보내 임무를 수행하게 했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위험의 실체를 알지 못했고 충분한 보호 장비도 없었으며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것은 국가가 자국민을 희생시킨 비극이며 잊혀진 영웅들의 이야기입니다. 방사능과 죽음에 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 시청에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육일 새벽 한 시 이십삼 분 소련 우크라이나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사 호기가 폭발했다. 히로시마 원폭의 약 사백 배에 달하는 방사능 물질이 대기권으로 유출되었고 유럽 전역이 오염되기 시작했다. 소련 정부는 사고를 축소하려 했지만 원자로는 계속 타올랐고 방사능 방출은 멈추지 않았다. 누군가 현장에 들어가 불을 끄고 잔해를 치우고 오염을 막아야 했다. 그러나 그 임무는 사실상 죽음을 의미했다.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약 육십만 명이 체르노빌로 보내졌다. 군인, 소방관, 광부, 엔지니어, 의사, 건설 노동자, 그리고 평범한 시민들까지 포함된 사람들이다. 그들은 방사능 오염 지역을 청소했고 원자로를 덮는 석관을 만들었으며 유령 도시가 된 프리피아트를 정리했다. 대부분은 자원하지 않았고 명령에 의해 동원되었다. 위험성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고 보호 장비는 부족했으며 그 결과 수만 명이 사망했고 수십만 명이 질병을 얻었다. 지금부터 체르노빌을 청소한 육십만 명의 이야기, 리퀴데이터의 진실을 들려준다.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오일 밤, 체르노빌 사호기에서는 안전성 실험이 진행 중이었다. 야간 근무 엔지니어들은 경험이 부족했고 절차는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다. 사월 이십육일 새벽 한 시 이십삼 분 사십 초 원자로가 폭발했다. 지붕이 날아가고 흑연과 우라늄 조각이 대기 중으로 흩어졌다. 이백 톤의 방사능 물질이 누출되었고 불길은 계속 타올랐다. 가장 먼저 현장에 도착한 것은 소방관들이었다. 그들은 방사능의 개념을 몰랐고 일반 화재라 생각하며 평범한 소방복만 입고 현장으로 향했다. 이십삼 세 소방관 바실리 이그나텐코는 신혼 사 개월 차였다. 그는 사호기 지붕 위로 올라갔고 주변에 흩어진 검은 돌들이 원자로 노심 조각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그 조각들은 극도로 높은 방사능을 방출하고 있었다. 소방대는 새벽까지 불을 진압했지만 이미 치명적인 양의 방사능에 노출된 상태였다. 몇 시간 후 그들은 구토, 피부 화상, 의식 저하 등 급성 방사능 증상을 보였다. 그러나 소련 정부는 여전히 사고 규모를 축소해 보고했다. 프리피아트의 오만 명 주민은 아무것도 모른 채 평소처럼 출근하고 등교했다. 도시는 사고 직후 이미 방사능으로 뒤덮였지만 대피 명령은 서른일곱 시간 후에야 내려졌다. 하지만 원자로는 여전히 불타고 있었고 상황을 멈출 방법은 없었다. 누군가 내부로 들어가야 했다. 그 순간부터 리퀴데이터의 시대가 시작되었다. 사월 이십팔일 소련 지도부는 긴급회의를 열었다. 과학자들은 원자로가 계속 타고 있다. 방사능이 유럽 전역으로 퍼지고 있다라고 보고했다. 원자로를 모래와 붕소로 덮고 이후 콘크리트로 봉쇄해야만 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이 직접 투입될 수밖에 없었다. 고르바초프는 군 동원령을 내렸고 전국에서 예비군과 군인들이 소집되기 시작했다. 그들은 리퀴데이터, 즉 청산인으로 분류됐다. 헬리콥터 조종사들은 원자로 상공을 날아 모래와 붕소를 투하했다. 비행 중 방사능이 계기판을 흔들었고 조종사들은 자신들이 치명적 노출을 받고 있음을 알고 있었다. 광부들은 지하 터널을 파기 위해 투입되었다. 원자로 아래를 콘크리트로 보강하기 위해 가장 위험한 지하 작업을 맡았다. 지하 온도는 오십 도를 넘었고 환기조차 되지 않았다. 광부들은 대부분 속옷만 입고 일했지만 이는 곧 피부 직접 피폭을 의미했다. 천구백팔십육 년 여름까지 약 십만 명이 체르노빌로 소집되었다. 군인, 조종사, 광부, 기술자, 의사, 그리고 평범한 남성들까지 포함되었다. 많은 이들은 명령을 거부할 수 없었다. 가장 치명적인 임무는 사호기 지붕 위에 있었다. 폭발로 흩어진 노심 조각들이 지붕에 쌓여 있었고 방출되는 방사능은 로봇조차 고장낼 정도였다. 결국 사람이 직접 치워야 했다. 군인들은 바이오 로봇이라고 불렸다. 임무는 간단하지만 치명적이었다. 지붕으로 올라가 흑연 조각을 삽으로 떠서 원자로 안으로 던진 뒤 즉시 내려오는 것. 작업 시간은 단 사십 초에서 이 분. 그 이상은 생존이 불가능했다. 젊은 군인 보리스 스토르첸코는 이십이 세였다. 그는 첫 작업에서 단 사십 초 동안 흑연을 치웠고 내려온 직후 손이 떨리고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짧은 몇 초가 그의 삶 전체를 바꿔버렸다. 삼 개월 동안 약 삼천오백 명의 군인들이 이 작업에 투입되었고 대부분은 사십 세를 넘기지 못했다. 암, 백혈병, 심장질환으로 사망했다. 그들의 공적은 한동안 공개되지도 않았다. 체르노빌 지하에서는 또 다른 위험한 작업이 이어졌다. 광부 일만 명이 원자로 아래의 터널을 파고 고강 구조물을 만들기 위해 투입되었다. 정부는 안전하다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방사능이 강하게 노출되는 구역이었다. 지하 온도는 오십 도 이상, 환기가 거의 없어 숨쉬기조차 어려웠다. 광부들은 더위를 견디기 위해 옷을 벗었고 피부는 그대로 방사능에 노출되었다. 이 공사는 나중에 과장된 우려로 밝혀졌지만 광부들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희생을 치렀다. 참여자 수천 명이 수년 내 암과 건강 문제로 사망했다. 천구백팔십육 년 가을, 원자로를 콘크리트로 완전히 봉쇄하는 석관 공사가 시작되었다. 건설 노동자 이십만 명이 동원되었고 하루 스물네 시간 삼 개월 동안 작업이 이어졌다. 많은 노동자들은 높은 급여를 믿고 왔지만 실제 지급은 약속보다 적었고 보호 장비는 부족했다. 방사능 측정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많은 이들이 과다 피폭을 겪었다. 석관은 천구백팔십육 년 십일월 완성되었지만 그 안에는 여전히 수백 톤의 방사능 물질이 남아 있었다. 건설에 참여한 노동자 수만 명이 이후 질병으로 사망했다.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는 주변 지역을 청소하는 제염 작업이 이어졌다. 흙을 걷어내고 오염된 숲을 베고 버려진 도시를 정리했다. 수십만 명이 추가로 동원되었으며 대부분 충분한 보호 장비 없이 작업했다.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약 육십만 명이 리퀴데이터로 체르노빌에 투입되었다. 공식 사망자는 서른한 명으로 발표되었지만 이는 명백한 축소였다. 실제 사망자는 최소 수만 명 이상으로 추정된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생존한 리퀴데이터는 약 이십만 명, 대부분 육십 대 칠십 대이며 평생 방사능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다. 암 발생률은 일반인의 다섯 배, 평균 수명은 약 십 년 짧다. 많은 이들은 보상도 제대로 받지 못한 채 가난 속에서 살고 있다. 수천 명은 정신적 후유증으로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 이천십육 년에는 노후화된 석관을 덮기 위해 새로운 아치 구조물이 완성되었다. 높이 백팔 미터, 길이 이백오십칠 미터, 무게 삼만 육천 톤. 세계 최대의 이동식 구조물이다. 그러나 그 안에는 여전히 십만 년 동안 위험한 방사능 물질이 남아있다. 리퀴데이터들은 점점 잊혀지고 있다. 그러나 그들이 없었다면 유럽은 광범위한 방사능 오염으로 수백만 명의 피해를 낳았을 것이다. 천구백팔십육 년 체르노빌 원자로는 폭발했고 이후 오 년 동안 육십만 명이 현장을 정리했다. 그들은 리퀴데이터라 불렸고 사실상 목숨을 걸고 임무를 수행했다. 대부분 제대로 보상받지 못했고 많은 이들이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 이 사건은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남긴다. 첫째, 원자력은 완벽한 안전이 불가능하다. 둘째, 국가 권력은 때때로 국민을 희생시킬 수 있다. 셋째, 진실은 종종 숨겨진다. 넷째, 영웅들은 쉽게 잊힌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언제든 비슷한 상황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체르노빌은 아직도 위험 지역이며 프리피아트는 유령 도시로 남아있다. 앞으로도 수만 년간 완전한 안전은 불가능하다. 리퀴데이터들은 매년 수천 명씩 세상을 떠나고 있고 몇십 년 후면 대부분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의 희생은 결코 잊혀져서는 안 된다. 체르노빌을 기억하라. 리퀴데이터를 기억하라. 육십만 명이 목숨을 걸고 현장을 정리했습니다. 수만 명이 사망했고 수십만 명이 병들었습니다. 국가의 보상은 충분하지 않았고 많은 이들은 잊혀졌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원자력은 정말 안전합니까? 국가는 국민을 희생시키지 않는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